채환의 귓전 명상.
처음 왔는데요.
저도 모르시겠네요?
예, 아니, 아니요, 유튜브를, 예, 뭐 유튜브를 보는 것보다 훨씬 더 미남이십니다.
그래요. 첫인상이 어떻습니까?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 매니저 선물 좀 준비해드려라.
예, 그런데 제가
자고 있다, 저기서.
예, 궁금한 게 있어서요. 여기 이게 콘서트라 그래서 저는 사실 이렇게 예, 노래도 이제 간간히 김광석 씨 노래 좀 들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왔는데 처음만 그렇게 노래를 하시고 끝에만 하시는 건지 계속 이렇게 토크쇼로 하는 건지 좀 궁금해서 지금 여쭙습니다.
예. 네, 노래할 줄 알았어요? 예, 왜냐면 <clears throat> 어떤 김광석 씨 노래 좋아하세요?
그녀가 뭐 처음 웃던 날, 뭐 아니 울던 날.
웃던 날, 울던 날인데. 여러분 이미 무의식이 웃는 걸로 바뀌어버리셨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아, 우리 꿈끌시 콘서트 어제 공연 오셔야 되는데 오늘 콘서트는 토크 콘서트입니다. 토크 콘서트인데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요즘 갑질하는 이명이라고 합니다. 예, 요즘 많이 우시던데. 명희가 처음 울던 날 난 너무 깜짝 놀랐네. 그녀의 고운 얼굴 가득히 눈물로 얼룩이 졌네. 아무리 괴로워도 웃던 명희가 처음으로 눈물 흘리던 날 온 세상 한꺼번에 무너지는 듯 내 가슴 답답했는데 이젠 더 볼 수가 없네. 그녀의 우는 모습을, 그녀가 명상을 만나는 날 환하게 웃어버렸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 꼭 저희 공연, 울고 계시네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진짜. 아, 아름다운 노년을 맞이하는 것, 나의 꿈, 이 삶을 마감하는 순간까지 행복해지는 것, 세 자녀가 각자의 삶에서 행복해하고 자기 삶을 즐겁게 사는 것. 송향숙님 어디 계십니까? 일어나 보세요. 마이크 한번 갖다 주세요. 마이크 여기 있구나. 네. 감사합니다. 송향숙님?
네.
지난 꿈끌시 콘서트에 사위가 오셨던 그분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사위가 여기 나와가지고 시어머니 때문에, 시어머니 친정엄마가 하나 뭐라 하노?
네.
어? 장모. <laughs> 그런 말이 잘 안 나와가지고. 네, 어머니라 그러니까 저는 뭐든 다. 장모님이 채환의 귓전 명상에 빠져 계셔가지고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하러 오셨더라고요. 사위분이.
장모님이 2개월 전이었어요.
네.
귓전 명상을 그때 저는 그때 듣기 시작을 했어요.
2개월 전에.
2개월 전.
근데 알고 보니까 제 팬이시더라고요.
네.
예, 아니 어떻게 저를 언제 아신 거예요?
제가 이제 꿈꾸시 수업도 받았고요.
예, 예.
자명 수업도 받았잖아요.
예, 예.
그 전에 이제 제가 이렇게 계속 듣고 이야기를 하니까
예.
채환 선생님을 모르시는 거예요. 그냥 제가 이제 일어나 그대하고 화이팅 노래를 이렇게 듣고 있었는데, 네, 어머니 저 이 노래 알아요.
예. 사위에게
네, 그리고
그 사위를 끌어오신 분이 우리 시어머니, 아니 시어머니 장모님이네.
<laughs> 그렇죠.
예.
네, 존경하고 있고, 예, 존경하고 있고 저는 채환 선생님을 만나서 제 인생이 엄청 많이 바뀐 사람입니다.
채환을 연결되어 있네요. 사위와.
네. 그러니까 그냥, 예, 그 주파수가 맞는 것 같아요.
좋게 바뀌셨어요. 주파수가.
예, 그냥 편안함, 목소리 하나로가 그냥 세상이 제 마음이 편안함. 그러면서 채환 선생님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 아니면 눈빛 그런 거가 제가 전율로 느끼면서 그날 그런 느낌을 받으면 분명히 좋은 일이 일어나더라고요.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깊게 들어마시고. 고맙습니다, 양숙님.
네.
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양숙님에게. 네, 선물 하나 드릴게요. 우리 마지막으로 저한테 하고 싶은 말씀 하셔도 돼요. 예.
제 인생에서 선생님은 그냥 이제 앞으로는 평생을 같이 가야 할 것처럼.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네. <laughs> 그래서 채환 선생님을 일단, 네, 채환 선생님을 알게 된 건 저한테는 무조건 행운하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그냥 인연 닿는 데까지만 해주세요.
저는 행운받은 사람입니다.
송양숙 행운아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채환의 귓전 명상을 시청하는 방법, 아래 버튼 누르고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받기 꼭 누르세요. 귓전 명상을 구독하면 매일매일 모든 것이 좋아집니다. 좋아요, 구독은 기본이에요. 입꼬리 올리세요.